파닉스 자음 H, 올리브만큼 발음하기 7. Hello everyone, I'm Olive, and this video we're going to learn how to make the H sound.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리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H가 어떤 소리를 내는지 또 단어와 문장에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발음의 비밀, 네, 또 유의해 주시고요. 그러면 H 소리를 내야 할 때 입 모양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보시겠어요? H는 그냥 하고 바람이 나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벌린 상태의 입 모양이에요. 힘주지 않으시고 그대로 살짝 벌리신 상태에서 하고 바람만 내보내시면 됩니다. 예, 치경 위치 또 기억해 주시고요. 또 자, 그러면 자음 H입니다. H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고 편안한 입술 모양에서 바람만 밖으로 하고 나오는 소리예요. 이거는 이제 숨통 트여서 나오는 소리는 아니죠. 그대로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이 숨통 트기는 항상 파닉스 알파벳 철자들이 가진 소리에 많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꼭 이제 기억하시라고 제가 계속 보여드려요. 그러면 H는 하고 그대로 바람 소리예요. H 하고 재채기하면 입에서 바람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H 하고 재채기하면 바람 하는 소리를 내는 거라고 A, B, C, D, A to Z에서 파닉스 소개할 때 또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러면 H가 들어가 있는 단어를 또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어 뜻 먼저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단어는 hop. 네, hop. 하고 시작해서 hop. 토끼가 뭐 깡총깡총 뛰다 할 때 그 hop예요. 두 번째 단어는 hat. 네, 머리에 쓰는 모자 hat. 다음은 hair. Hair인데요. 이거 머리카락이랑 발음 소리는 똑같죠. 이거는 이제 산토끼, 토끼, rabbit 하는 그 토끼처럼요. 이제 산토끼를 주로 이렇게 hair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다음 단어는 head. 예, 머리지요. head. 그 다음은 hen, 암탉이에요. hen. 그 다음은 hood. Hood. Hood는 예, 옷 같은 데에 모자가 딸려있는 옷 있잖아요. 거기에 달려있는 모자가 hood입니다. 다음은 ham. Ham. 네, 먹는 햄이지요. 그 다음은 hut.
Hut. 이제 오두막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단어는 많이 이제 아시는 거죠. Have, have. 네, 가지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단어부터 두 번씩 같이 따라서 연습해 보실게요. 시작하겠습니다. Hop, hop. 네, 두 번씩 따라하고 계시죠? 다음 단어입니다. Hat, hat, hat. 다음 단어요. Hair, hair, hair. 다음 head입니다. Head, head. Okay, next. 암탉이요. Hen, hen. 네, 다음은 hood요. Hood, hood. 다음은 ham입니다. Ham, ham. Next, hut요. Hut, hut. 다음은 have입니다. 마지막 단어 have, have. 네, 두 번씩 다 따라해 보셨어요? 소리는 자꾸 자꾸 입 밖으로 소리 내어서 자꾸 하셔야 해요. 그러면 이 단어들이 또 H 들어있는 단어들이 문장 속에서 또 들어있죠. 이렇게 문장 속에 들어있는 단어들을 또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이 조금 길어요. 네, 첫 번째 문장은 한 문장씩 제가 먼저 읽어드릴게요. The hare is hopping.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have a ham in my hood. 네, 아, 후드 티셔츠 모자에 햄이 이제 들어있는 거죠. 네, 그냥 문장은 해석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요. H가 들어가는 단어들을 문장 안에서 연습하기 위해서 만든 문장이기 때문에요. 해석은 그렇게 많이 신경 쓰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 문장입니다. He wears a hat on his head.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이요. He sees a hen in the hut. 네, 그러면 이렇게 네 문장 다 읽어드렸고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부터 두 번씩 또 따라서 해보실게요. 아, 문장은 세 번씩이에요. 네, 그러면 제가 한 번 읽으면 한번 천천히 또 따라 하시고요. 또 읽고 여러분이 따라 하시고 또 읽고 따라 하실게요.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The hare is hopping. The hare is hopping. The hare is hopping. 네, 그럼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have a ham in my hood. I have ham in my hood. I have ham in my hood. 네, 세 번째 문장입니다. He wears a hat on his head. 좀 길죠? 시간 조금 길게 드릴게요. He wears a hat on his head. He wears a hat on his head. 네, 그럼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He wears a hat on his head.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He sees a hen in the hut. He sees a hen in the hut. He sees a hen in the hut. 네, 그러면 문장 조금 빠르게 대화 발음 같이 조금 이제 또 빠르게 한번 두 번씩 또 연습해 볼게요. 빠르게 하겠습니다. 그냥 들리는 대로 그대로 그냥 하시면 돼요. 또박또박 읽으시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쭉 들리는 소리대로 듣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 문장부터 두 번씩 해보실게요. The hare is hopping. The hare is hopping. 네, 두 번째 문장입니다. I have a ham in my hood. I have a ham in my hood. 네, 세 번째 문장이요. He wears a hat on his head. 좀 빠르죠? He wears a hat on his head.
네, 마지막 문장입니다. 잘 따라와 주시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드셔도. 마지막입니다. He sees a hen in the hut. He sees a hen in the hut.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문장이랑 단어는 동영상 시청이 끝나시고도 보시고 자꾸 소리내어 더 연습을 많이 많이 무한 반복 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는요. J, H 다음에 H, I, I는 모음이니까 모음은 모음편에서 할 거고요. 우선 자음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H 다음에 H, I, J죠. J. 그래서 J는 J 소리 나는 J는 다음 영상에서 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네, 그러면 오늘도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할 수 있을 때까지 네, 연습 반복하셔서 무한 반복하시면 언젠가는 됩니다. 인내심을 가지시고요. 계속 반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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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 and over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Alright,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 하실 수 있게 될 때까지 오늘도 또 파이팅 하시고요. Practice makes perfect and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